우리 시당이 정말 우리, 우리 용전동 모임이나 우리 여기 이런 당원 모임들처럼 나아가봐. 얼마나 더 진짜로 우리가 뭐 지방선거, 뭐 대선, 윤석열이 끌어내리는 거, 뭐 이런 일들 다 얼마나 우리가 힘있게 할 수 있겠어. 그래서 정말로 우리 시당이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일을 정말로 우리 이정 대표님도 이 도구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런 도구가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. 그 도구가 저 장철민이 좀 됐으면 좋겠다. 왜냐면 제가 여태까지 해왔던 일도 이게 뭐, 뭐 제가 뭐 홍보 잘하고 뭐 이런 것보다 우리 이 당원들의 모임인 우리 동구의 지역위원회를 만들어 보자는 거였고, 더 나아가서 우리 시당을 그렇게 만들자는 거라서 정말로 저는 앞으로, 앞으로 저는 일 년 정도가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. 일 년 지나면 또 지방선거 되고 뭐가 복잡해져요. 한 일 년 정도 정말로 우리 당원들이 모이고 함께